게티 이미지스 뱅크 저희 아이가 수영을 하며 올해 처음으로 받은 장학금이랑 상금을 모은 돈입니다. 누군가의 손길이 절실한 이웃들을 도와주는 곳에 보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익명의 마흔 대 여성이 지난 십오일 낮 두 시 청주 봉명 이 송정동 주민센터를 찾아 봉투를 건넨 뒤 발길을 돌렸다. 이 봉투에는 일만 원짜리 삼십육 번지장과 편지지 한 장이 동봉돼 있었다. 봉투를 받은 직원은 이름이라도 알려달라고 했지만 이 여성은 한사코 거절하며 주민센터 밖으로 서둘러 나갔다. 편지지에 적힌 사연을 읽은 직원은 눈시울을 적셨다. 이 여성은 암투병 중이고 자녀는 자폐장애 아동이라고 한다. 연합뉴스 저희 아이는 자폐 이 급 장애를 겪고 있는 아동이라고 소개한 이 여성은 일일이 형용할 수 없을 만큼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참으로 고마우신 주변 분들의 많은 도움으로 조금씩 극복해 나가는 중이라고 말했다. 이어 녀석이 다행히 수영에 재능이 있어 지금은 선수로 맹연습 중인데 봉투 속 금액은 아이가 수영을 하며 올해 처음으로 받은 장학금이랑 상금을 모은 돈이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처음으로 수영을 통해 받은 돈이라 뜻있게 쓰였으면 좋겠다고 기부 의사를 전했다. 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슬래시 사인 연합뉴스. 이 여성은 편지지 아랫부분에 제가 항암 후유증으로 인해 말하는 게 불편하다 보니 쪽지로 대신하니 이해해달라고 덧붙였다. 박진호 봉명 이 송정동 동장은 어려움을 겪어본 사람이 어려운 사람들의 사정을 더 잘 이해하고 돕는다며 이런 분들이 있어 세상이 살만하고 훈훈하며 따뜻하다고 말했다. 봉명 이 송정동 주민센터는 기부자의 뜻에 따라 이 성금을 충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할 계획이다. 소방서에 동전 가득 찬 생수통 전달한 노인이 남긴 편지. 십 년째 연탄 나눔 활동을 펼치고 있다는 소방관의 감동을 받은 노인이 소방안전본부에 저금통을 기부했다. 연합뉴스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